그 드뷔시의 영상이라는 곡이 있는데 거기에 물에 비친 그림자라는 곡이 있는데 그걸 곧 대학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우연히 그냥 무슨 인터넷을 봤나 그러다가 이 음악에 맞춰서 이제 안무가 만들어진 거를 보고 그때 제가 막연하게나마 이게 음악의 다른 장르와 같이 합쳐져서 작업을 한다는 거에 대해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곡이 이렇게 시작하는 곡이었는데 저는 그때 재작년 겨울에 그 딴 데서 부탁을 받아서 했던 그 미야자키 하야오 음악을 이렇게 편곡하는 거 부탁을 받았었는데 그게 원래는 되게 단순한 선율인데 제가 거기에 피아노가 처음에 솔로로 나오게 만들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것만. 그게 제가 그 시인분들 중에서 그 이해인 수녀님 그분 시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분 시 중에 봄편지라는 제목의 시가 있어요. 이게 좀 지금 계절 어떻게 다 봄인데 그거를 한 멜로디 한 소절 정도만 한번. 예.
저는 그 교향 그런 관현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곡을 쓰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거고, 사실 제가 지금 이제 가장 좋아하고 공부하는 곡들은 그런 서양 음악사에서 20세기 초쯤에 많이 이렇게 나왔었던 그런 발레 음악이나 무용 음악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내년 상반기에도 제가 지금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해야 될 것들 지금 예정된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무용단하고 이제 같이 협업해서 무대에 서는 건데, 그런 이렇게 춤이나 그런 거를 위한 오케스트라 곡, 연주곡을 쓰는 게 가장 큰 목표고, 그 이외에도 이제 뭐 우리나라 피아니스트나 뭐 바이올리니스트 이런 솔리스트와 뭐 앙상블을 위한 무대 연주용 곡 그런 거를 쓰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